한 가지 더 하겠습니다. 참여연대가 명의 다 했습니다. 이제 더 추해지지 말고 이제 그만 자진 해체하시기 바랍니다. 참여연대가 4일 성명에서는 기재부 고발이 지나치다고 신재민 사무관에 대한 고발을 철회할 것을 주장을 했는데요. 어제는 신재민을 공익제보자로 보호해야 한다는 취지는 아니다 라면서 입장을 바꾸었습니다. 그나마 참여연대는 청와대 권력의 눈치를 보지 않는구나, 역시 대한민국의 대표 NGO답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기대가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권력의 눈치 보는 NGO는 더 이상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참여연대는 그동안 대한민국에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하지만 더 큰 욕심을 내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권력과 야합해서 한 청년을 죽이는 데 동조하는 이런 NGO 지속했다가는 참여연대 유정의 미를 못 거두고 추한 모습으로 역사 속에서 사라질 것입니다.